내 이름은 조커. 고담시의 악당 조커다.
Why so serious? Why so serious? Why so serious? Why so serious? Why so
내 입이 왜 이렇게 찢어져 있는 줄 알아? 내 입이 왜 이렇게 찢어져 있는 줄 알아? 예서 엄마한테 까불다가 아갈머리를 찢겼지. <laughs> 오케이, 계획대로 되고 있어. 오케이, 계획대로 찢어졌어. 여러분도 광미양 씨 조심하세요. 진짜 아갈머리 찢더라고요. 세상에는 나 같은 악당들이 굉장히 많이 있지. 그 악당들을 소개해주지. 첫 번째 악당은 바로 미니언즈.
마기 옴냥뽀찌 바지 뽀찌 바지 뚜지 바지 도지 바지 바지.
다음 악당은 포켓몬스터의 로켓단.
우리가 누구냐고 물으신다면 대답해 드리는 게 인지상정. 나 로이, 나 로사, 나 나옹이야.
다음은 스카이캐슬의 차교수.
너희들은 나를 대신해서 이 피라미드 꼭대기에 올라가야 돼. 공부의 집중력을 향상시켜주는 음식은 파국이다.